오늘은 별거 아니고 똥 건져내는 스킬인데 스포이드를 사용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접시가 깨끗하죠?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건져내는 똥이 엄청나게 많죠. 근데 이렇게 못 건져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건져내는지 설명을 대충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똥이 가득했었어요. 근데 다 건져낸 거죠. 아까 그것처럼. 진짜 닦은 거 같죠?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하나도 안 흘리고 하는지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리는 굉장히 간단한데 별거 없는데 그냥 설명해 드리면, 처음에 입수 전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최대한 해서 꽉 손으로, 이것도 두 종류가 있는데 6,000원짜리는 더 부드러워요. 이거는 이제 좀 뻑셔요. 그래서 뻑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고, 4,000원짜리 좀 부드러운 거 좋아한다 그러면 이것보다 좀 커서 부드러운 거 켈란인가 그거 쓰시면 돼요. 이제 이게 켈란인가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있는데 6,000원짜리 두 종류예요. 초록색이랑 이제 이건데 앞에 붙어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일단 설명해드리면 이 상태에서 물속에 집어넣고, 이게 똥이라고 쳐요. 지금 똥이잖아요. 그러면 이 똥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꽉 일직선 말고 약간 45도 정도 옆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빨아들이고 있죠. 지금 빨아들이고 나서 이 중간 정도 빨아들였다 생각하면 지금 똥 있죠? 이 상태에서 끝까지 이렇게 빨아들이지 말고, 그죠? 끝까지 빨아들이지 말고 이 상태에서 약간 떼어서 물을 그냥 없는 물, 그냥 겉에 물 있죠? 그러면 빨아들이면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 똥이 흘러나가지 않아요. 근데 이걸 욕심을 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끝까지 똥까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떨어져요. 이게 다시 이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날려서 이게 그러니까 퍼진 상태에서 그렇게 안 되는데 이게 그냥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했을 때 이 똥을 건졌을 때 그냥 물만, 그러니까 처음에는 똥을 건지고 이 중간 정도 됐다 했을 때 그 다음에는 이제 물을 빨아들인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돼요. 간단하죠? 방법은 딱 간단해요. 그러니까 욕심을 안 내는 거, 조금씩 빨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은 양을 여기 가득 차게 하지 않고 끄트머리는 이 정도는 물로, 그냥 물만 뺀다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누른 상태에서 넣고 그 상태에서 빨아들이고 천천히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그냥 물만 이렇게 하면 역류하는 거를, 역류해서 바닥에 딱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청소할 때는 여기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게 청소하고 이렇게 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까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마치 닦아놓은 것처럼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 번 해야 되는 거죠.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니까 자꾸 지저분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여러 번 해야지 스킬이 늘죠. 그러니까 늘어요. 한 번에 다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번 이제 실패를 하고 안 된다 생각할 정도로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돼요. 처음엔 더럽게 안 되거든요. 처음엔 더럽게 안 되니까 안 되는 거, 원래 잘 안 되는 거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놓고 안 쓰고 안 쓰고 그랬는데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많이 늘으면 복어똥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건질 수 있거든요. 해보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